안녕, 경이로운 사회의 진경쌤입니다. 자, 여러분, 사회문화 오 분 요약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부터 일탈 이론 시리즈를 함께 진행해 볼 건데요. 두구두구두구. 그 첫 시간은 기능주의 관점에서 바라본 대표 이론 아노미 이론입니다. 오늘은 뒤르켐과 머튼 이 두 학자의 관점을 중심으로 왜 사람들은 일탈하게 되는가에 대한 사회학적 설명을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기 위해선 먼저 일탈이란 무엇인지 간단히 짚고 넘어갈게요. 사회학에서 일탈은 사회가 허용하는 이 규범의 범위를 벗어난 행동을 일탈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교복을 입고 담배를 피운다거나 엘리베이터 안에서 하 고성을 지르는 행동처럼 사람들이 아, 그건 좀 아니지 라고 여기는 그런 것들을 우리는 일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탈의 기준은 절대적인 게 아니라 상대적이라는 거예요. 같은 행동이라도 누가 평가하느냐, 그리고 그 사회는 어떤 규범이 지배하느냐에 따라서 일탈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 대표적인 사례로 안중근 의사를 떠올릴 수 있어요. 우리에게는 이 안중근 의사는 민족 영웅이자 정말 존경받아 마땅한 사람이죠. 그러나 일본에서는 그저 살인자, 범죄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일탈은 사회와 역사, 문화에 따라서 달라지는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아노미 이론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 이론은 기능주의의 관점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즉, 우리 기능론 기억나시나요? 사회의 규범과 질서를 중시하는 여기서 이 질서가 무너질 때 개인은 혼란을 겪고 이 결과로 일탈 행동이 나타난다고 보는 거예요. 우리 가나다라 마바사 순서에 따라서 뒤르켐의 이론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뒤르켐은 아노미를 규범이 약화되거나 사라진 상태라고 정의했어요. 뒤르켐의 시대는 완전히 사회가 혼란스러웠거든요. 그래서 사회가 급격하게 변화하거나 새로운 주의, 새로운 이론, 이 개인주의가 팽배해지면 사람들은 무엇이 옳고 그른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혼란을 느끼게 되죠. 우리 새로운 사회가 오면 당연히 그런 과정을 겪게 되죠. 자, 그런데 이러한 혼란이 쌓이게 되면 자아정체성의 혼란, 욕구불만, 정서적 불안으로 사람들은 행동하게 되고 결국 비행, 자살, 범죄와 같은 일탈을 저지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요즘에 이런 변화를 보이는 게 뭐가 있나 하면 현대사회의 부부 갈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과거 전통사회, 조선사회에서는 남편은 생계를 담당하고 아내는 가사를 담당한다는 이 성역할이 명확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가사노동을 둘러싼 갈등이 적었죠. 하지만 지금은 어때요? 이러한 규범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완전히 새로운 확립된 기준이 나타난 것도 아니에요. 우리의 서로의 기대치가 달라지고 그렇기 때문에 갈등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뒤르켐은 이러한 상황을 아노미 상태다라고 봤어요. 그러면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도 좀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이후 뒤르켐의 이론은 시카고 학파의 사회 해체론으로도 이어졌습니다. 이 학파는 공업화, 도시화, 산업화 이런 것들로 지역사회가 해체되고 가치관이 충돌하면서 인간관계가 약화되는 모습을 뭐라고? 일탈과 범죄의 원인으로 봤어요. 즉, 뒤르켐의 아노미 개념을 이어받아, 그리고 뒤르켐의 아노미 개념은 도시환경 변화에 따른 사회 문제를 설명하는 데도 중요한 틀이 된다라는 거죠. 다음으로는 머튼의 아노미 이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아노미인데 머튼은 아노미를 어떻게 정의 내렸냐면, 머튼은 뒤르켐의 개념을 계승하면서도 조금 다른 박장, 방향으로 확장시켰는데요. 그는 아노미를 문화적 목표와 제도적 수단 사이의 괴리라고 했습니다. 문화적 목표와 제도적 수단이 뭐냐면, 무슨 말이냐면 현대사회에는 누구나, 누구나 성동, 성공해야겠다, 돈을 벌어야겠다, 좋은 지위를 가져야겠다 라는 공동의 목표가 존재하고 강요된다는 거예요. 우린 이걸 문화적 목표라고 앞으로 부를 거예요. 그런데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한 정당한 방법들, 즉 교육과 노력, 성실함과 같은 이 제도적 수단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주어져 있나요? 생각해보니까 모두에게 이러한 기회가 주어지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 어떤 사람들은 아, 나는 이 방법으로는 도저히 절대로 큰 돈을 벌거나 성공할 수가 없겠다 라고 판단을 하고 불법적인 방법을 선택하게 되죠. 돈을 벌기 위해서 잘못된 투자를 한다거나 도박에 기댄다거나 문제가 있죠. 그래서 머튼은 이 과정에서 일탈이 발생한다라고 봤습니다. 다시 한번 예를 들어서 경제적 여건이 어려운 청소년이 있어요. 이 청소년이 아, 어차피 공부해도 난 대학도 못 가고 대학을 졸업해도 난 아무것도 못해 라고 했을 때 투자 사기, 불법 영상물 제작과 같은 나쁜 길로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게 바로 머튼이 말한 아노미적 일탈입니다. 분명히 성공하고 싶다라는 공동의 목표는 가지고 있어요. 자, 이러한 머튼 이론이 가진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그죠? 일탈을 단순히 그 사람의 문제로 보지 않고 사회 구조 속에서 불평등하고 긴장되고 모순된 이러한 관점에서 원인을 찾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론은 구조적 긴장론 또는 가치와 기회, 괴리 이론이라고 부릅니다. 아까 처음에 선생님이 정의 내렸을 땐 뭐라 그랬죠? 문화적 목표와 제도적 수단 간의 괴리. 자, 그러나 이 머튼의 이론도 한계가 분명합니다. 첫째, 모두가 같은 목표를 가진다는 전제가 진짜 현실에서는 그런가요? 둘째, 상류층의 일탈이나 권력에 의한 낙인의 문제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나요? 설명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후에 나오는 낙인 이론, 또 비판 범죄론과 같은 이론들이 이 머튼의 이론을 또 보완해 줄 겁니다. 그때까지 영상 집중입니다.
그럼 오늘 배운 이 아노미 이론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뒤르켐은 사회가 급격하게 변하고 규범이 약해질 때 사람들이 아노미 상태에 빠져서 일탈을 하게 된다 라고 봤고요. 머튼은요, 사회가 인정한 목표는 간, 강조되는데 그거를 달성할 수 있는 수단은 불평등하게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이에서 일탈을 할 수밖에 없다 라고 봤습니다. 그럼 오늘 한 줄 요약 정리해볼까요? 일탈은 사회가 너무 빠르게 변하거나 모두에게 공정한 기회를 주지 못했을 때 발생한다 라고 정리해볼 수 있겠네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꼭 안녕.